새로운 국민의힘이 제시하는 정책 대안. 어제 국회 대통령실 정책실장의 고성이 터져나왔습니다. 제일 야당 김은혜 의원이 그의 딸을 언급하며 정부 정책을 지적하자 제 가족에 대해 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라며 이성을 잃고 격노했습니다. 김은혜 의원은 정부가 청년들의 유일한 희망인 디딤돌, 버팀목 전세대출 예산 삼조 원 이상을 삭감한 것을 지적했습니다. 이는 청년들의 주거 사다리를 걷어차는 것이라며 정책실장 딸의 사례를 들어 역지사지를 요구한 것입니다. 그러자 김 실장은 가족을 엮지 말라며 본질을 회피했습니다. 정작 자신의 딸은 전세로 살면서 다른 청년들은 월세나 임대주택으로 내모는 정부 정책의 위선적인 민낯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. 김 실장의 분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. 우상호 정무수석이 말렸지만 손을 뿌리쳤고 결국 여당 소속 운영위원장이 여기가 화내는 곳이냐며 호통을 치고서야 겨우 진정됐습니다. 고위공직자의 품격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. 김은혜 의원은 모든 국민의 딸을 생각해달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. 서민과 청년을 외면하는 정부의 실태, 이 이야기가 널리 퍼질 수 있게 화면 두 번 터치해주세요.